안녕하세요. 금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구미하이테크벨리 인근의 토지 매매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토지가 오늘의 매물로 주소는 구미시 해평면 괴곡리 백구십팔의 일 번지 토지입니다. 면적은 이천이십팔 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육백십삼 평입니다. 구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의 토지입니다. 지목은 전으로 현재 이용 역시 전으로 사용 중입니다. 현재 매물은 땅이 이 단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토지의 무슨 행위보다는 장기 투자용으로 적절한 토지라 판단됩니다. 해당 토지는 구미하이테크벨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현재 영상으로 매물의 정확한 영역을 알기 힘드실 수 있어 지적도와 위성사진에서 해당 매물의 영역을 표기해 보겠습니다. 구미 하이테크 인근에 있는 오늘의 매물은 하이테크벨리 활성화 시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매매가는 평당 육십만 원으로 삼억 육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. 매물의 내역과 종합 내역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